내가 안을까 미추어? 음음 어머 <laughs> <laughs> 사람도 두꺼운 거 입네. <laughs> 음음 엄마, 엄마 여기 있어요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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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. 얘는 기적이 가야 되잖아 엄마 What would I do? Oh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주 시면, 아. 우이가더찰것같아비니 파지 예. 왜 이래？50 왜 이래？비니 오죠우왜이래 물... 아! 루이이만 그 배... 되지. 아주 실한다 이제. 올라가고 싶지, 엄마. <laughs> 엄마 저런 거 좋아하는데. 캐년뷰 <목소리> 캐년이 보이나보다. 엄마 바빠. <목소리> 엄마 바빠. <목소리> 엄마 바빠. <목소리> 그치? 진짜요? <목소리> 내 손가락이랑 비교를 해야겠다 <laughs> 미크 스타일이에요. 김, 김, 밥 우와. 우와, 진짜 크구나. 거기서 붙어! 엄마처라 엄마, 엄마 해봐. 해봐, 해봐! 엄마도 해볼까? 어, 엄마. 거기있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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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뻐! <laughs> 우와 대단한데? <대단하네>. 우와! <laughs> 한번도 해봐! 한번도 해보래! 한번도 해봐! 루비 찍어! 우와! 엄마도 해봐! 엄마도 해봐? 신난다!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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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안가아직 이제 가자. 와 이제 다른 사람 하기 우리 가자. 가자. 저 아저씨 치우네. 잠시아요 아직, 아 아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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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엄마. 엄마 안앉거야 엄마는 비니 찍어줄 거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목왜크이나왔가지고 무서운가? 앉았네. 아. 찍어줘. 아빠 <웃음> 앉아. 아빠 도 앉아. 같이 앉아. 김치. <웃음> 김치. 했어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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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치, 했어? <laughs> 주진아, 김치. 김치 해봐. <laughs> <laughs> ママおうくるんない。 บ๊ายบาย <laughs> 나 영상 만들 거야. <laughs>

You got me drunk in love, drunk in love, I can't sleep. I need to sober